미키마우스 도널드덕. <laughs> 어, 도널드덕. 오래간만이야. 표정을 보니까 무슨 좋은 일 있는가 본데? 무슨 일이야? 왜 기분이 좋은 거야? 많이 웃고 있어. 얘기해줘봐요. 얘기해줘봐. 춤을 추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엉덩이를 실룩실룩. 뭐야? 혼자만 좋아할 거야? 아줌마도 알자. 이야기해봐. 뭐가 그렇게 신이 났어? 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 저기요, 제가 오늘 기분이 좋은 이유는 날씨가 봄날씨 같아요. 아, 물속에 들어가고 싶다. 꽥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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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꽥꽥 룰루룰루.
<laughs> 뭐야? 지금 날씨가 좋다고 지금 기분이 좋은 거야? 날겠다 날어, 오리 나네 오리 날어. 그래, 오늘 날씨 많이 풀렸네. 아줌마도 기분이 너무 좋아. 봄이 오는 것 같아. 날씨가 너무 추운 것도 너무 싫다. 이젠 지겨워. 그래서 우리 도널드 덕이 기분이 날아갈 듯 좋구나. 날겠다 날어 날어라. 꽥꽥 날아봐. 웅덩이만 있으면 물속에 들어가서 수영하고 싶어요 지금. 좋구나. 봄이에요. 봄이 왔어요. 기분 좋아. 오늘은 놀이터에서 많이 많이 놀아야지. 미키 어디 갔지? 미키! 미키! 미니는 또 어디 갔어? 미니야! 놀자! 날씨 따뜻해. 우리 나가 놀자. 랄랄랄랄랄 실룩 실룩 오리 나네 오리 나네. <laughs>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우, 밝게 웃고 있으니까 덩달아 기분 좋다. 그래, 오늘 하루 재밌게 놀아. 미세먼지는 좀 있어도 날씨는 포근하니 좋다. 좋아. 아이고, 나도 어디 가야 되겠다. 도널드덕 재밌게 놀아. 웃으면서 놀아봐요. 알았지요? 우빵 우빵 웃어방. 아아아아 오리 나네 오리 나네. 친구들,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 되고 구독, 좋아 뿅뿅뿅.